안녕하세요. 저희는 그 네이버 카페 기반으로 활동 중이고요. 카페 주소는 제가 고정 댓글로 남겨놓을 테니까요. 오셔서 이런 정보들 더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폭스바겐 3월 프로모션에 대해서 일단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프로모션 표가 나왔는데 2월달 대비해서 그렇게 많이 올라가진 않았습니다. 공식 프로모션이 많이 올라가진 않았고, 그리고 여기 폭스바겐 그 보증 연장 프로그램을 지금 하고 있었는데 이게 이제 끝날 거라는 예상을 했었는데 다행히도 3월 달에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이시는 토탈 케어 서비스하고 보증 연장 프로그램은 3월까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2월 달에 이제 없어질 수 있다고 얘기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3월 달에 잘못하면 없어질 수 있겠는데라고 했는데 다행히 3월 달까지는 유지를 하고 있고 4월 달엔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런 얘기가 나왔다는 것은 나중에 추후에 없어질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이제 그 이렇게 프로모션이 있는데 이게 여기 뒤에 원래 현금 구매했을 때랑 뭐 이제 캐피탈 썼을 때, 제휴 썼을 때 이렇게 할인 금액이 나와 있는데 폭스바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온라인상으로 프로모션 이제 공개하고 이런 것을 굉장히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공개를 하게 되면 바로 폭스바겐사에서 이제 내려달라, 삭제해라, 뭐 이런 게 엄청 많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고, 이제 폭스바겐 프로모션은 직접 이제 견적 상담을 하셔야 안내를 드릴 수 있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고, 이런 공식적인 프로모션 외에 이런 조금 추가적인 프로모션이라든지 이런 게 이제 안내를 해줄 수가 없습니다. 온라인 상으로는 정말 아쉽지만 안내를 해드릴 수가 없어서 그런 부분은 이제 조금 귀찮더라도 조금 이제 상담을 해보시고, 딜러사가 폭스바겐 딜러사가 여러 군데 있잖아요. 여러 군데 딜러사 중에서 저희가 가장 저렴한 대로 안내를 해드리는데 이런 거를 이제 온라인상으로 말씀 못 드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A 딜러사가 지금 제일 저렴하고 프로모션은 얼마입니다, 이런 걸 얘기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그런 걸 얘기하면 폭스바겐은 바로 그냥 이제 연락이 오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고, 그래서 이제 대부분 그냥 이제 프로모션 그 다른 이제 BMW나 벤츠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폭스바겐 프로모션 금액을 얘기하는 데들은 대부분 그냥 광고 업체입니다. 그런 이제 딜러, 실제 딜러가 아니고 광고 업체들에서 대부분 그런 이제 얘기를 조금 꾸며가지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제 정확한 정보가 아닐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막상 전화를 해보게 되면 거기 방송에서 얘기했던 프로모션 금액은 아니고 뭐 다른 얘기를 한다든지 뭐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정확한 건 어쨌든 상담을 이제 받으셔야 이제 제대로 된 프로모션을 받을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시겠지만 수입차는 이 브랜드마다 딜러사가 여러 군데 있습니다. 그 딜러사마다 프로모션이나 재고, 구매 혜택이 다릅니다. 할인 금액이 다른 것은 물론이고 warranty 연장이나 보험료 지원, 그리고 평생 엔진오일 쿠폰 같은 구매 시의 추가적인 혜택까지도 완전히 다릅니다. 그리고 이 딜러사마다 이 주력으로 판매하려고 하는 차종이 매달 다르기 때문에 이 차종으로 했을 때는 이번 달에 어느 딜러사가 저렴하다, 이게 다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만약 모든 딜러사의 견적을 받으신 게 아니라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모든 딜러사의 이런 조건과 재고까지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수입차는 캐피탈을 이용할 때도 어느 캐피탈로 진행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수입차 캐피탈은 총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자사 캐피탈, 제휴 캐피탈, 타사 캐피탈입니다. 재미있는 건 어느 캐피탈을 이용하는지에 따라서도 할인 금액이나 구매 혜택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인터넷상에서 높은 할인으로 유도하는 곳 중에 비싼 금리의 캐피탈로 유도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니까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캐피탈을 이용하시게 된다면 차량 구매를 어디서 하는지를 떠나서 반드시 에이전시 같은 업체에 문의를 해서 저렴한 금리로 이용 가능한 캐피탈이 어디 있는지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요즘은 무이자나 저금리 상품들도 굉장히 많은데 그걸 안내 못 받고 그냥 딜러가 유도하는 캐피탈로 진행하는 경우도 많으니까요. 주의를 하시고 저희한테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캐피탈별로 비교 견적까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차종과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분께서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